내 아이가 하루 종일 게임을 해요. 이게 과연 아이 뇌에게 좋을까요? 부모와 아이 사이에 디지털 갭이 점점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아이들이 디지털로만 다른 사람을 접하고 정보를 접하면 이 아이의 뇌는 정상적인 발달을 하기 어렵다. 그런데 똑같은 폭력적인 게임을 해도 멀티플레이어로 팀을 구성해서 이 게임을 했던 아이들의 경우에는 그러한 부정적인 영향이 없었다. 답은 연결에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을 하나 할까요? 우리의 뇌는 얼마나 빨리 변화하고 있을까요? 진화의 측면에서 보고 있으면 사실 진화를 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수만 년 전, 한 2만 년, 3만 년 전에 동굴 속에 살고 있던 구석기 시대 인류의 뇌와 지금 우리의 뇌를 비교해보면 생각보다 우리의 생물학적인 하드웨어는 거의 바뀌지 않았어요. 동굴 속에서 정말 먹을 게 없어서 수렵, 채집 다니던 이 구석기 시대 인류의 뇌와 지금 현대사회를 살고 있는 우리의 뇌가 거의 비슷하다고 한다면 이 모든 문명은 우리가 대체 어떻게 이룩한 걸까요? 답은 연결에 있습니다. 한 사람의 뇌가 갑자기 업그레이드 된 게 아니라 우리는 사람과 사람이 서로 지식과 정보를 계속 나누면서 아, 저기 가면은 맛있는 게 있다. 이렇게 하면 농작물을 경작할 수 있다. 등등 엄청나게 많은 살아남는 데 필요한 지식들을 인류가 어떻게 보면 사회로, 집단 지성으로 쌓아나간 거죠. 그래서 인류의 역사는, 그리고 우리가 이룩한 모든 문명의 발견은 인간과 인간의 연결로부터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이 뇌과학자들과 인류학자들이 이야기하는 사회적 지능 가설입니다. 이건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한 사람이 사막에 혼자 길을 잃었어요. 그러면은 살아남을 수 있는 타임 윈도우, 시간의 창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근데 흥미로운 건요, 사막에 조난을 당했건 숲속에 조난을 당했건 한 사람이 아니라 내가 같이 갈 수 있는 동료 한 명만 있어도 살아남을 수 있는 확률이 2배 좋아지는 게 아니라 8배, 10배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의 뇌가 모였을 때 서로가 서로를 보호해 줄 수 있고, 한 명이 자는 동안 다른 사람이 망을 봐줄 수 있고 맹수로부터 보호할 수 있고, 서로가 서로를 북돋아 가면서 그래 할 수 있어 라고 힘을 낼 수 있을 때 혼자서 갈 수 있었던 것보다 훨씬 멀리 갈 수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인간의 뇌와 뇌의 연결이 가지고 있는 파워가 생각보다 아주 큽니다.
그리고 뇌와 뇌의 연결이 좀 어려워졌던 세상들이 있었어요. 대표적인 예로 중세시대, 일부 성직자들만 모든 지식과 정보를 독점하던 시기에는 사회 전체의 지식과 발전이 후퇴했었어요. 그리고 가장 근래에도 우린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데, 굉장히 극단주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종교 집단이 정권을 잡았을 때 사회 전체의 행복도와 풍요도가 급격하게 후퇴하고 일부 정당이나 아니면 일부 독재자만이 지식과 정보를 독점한 형태로 갔을 때 우리는 사회가 후퇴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근데 그 반대로 우리의 어떻게 보면 역량을, 어떻게 보면 우리의 역량을 급격하게 늘려준 최근에 있었던 연결의 혁신도 있었죠. 두 가지만 꼽게 되면 첫 번째 연결의 혁신은 연구소와 대학교들, 국가만 가지고 있던 어떤 컴퓨터, 이 컴퓨터가 각 가정에 들어오면서 PC, personal 컴퓨터가 되면서 모두가 인터넷의 세상을 경험하게 됐죠. 이건 엄청난 연결입니다. 그 이전에는 없었던 뇌와 뇌가 연결이 될 수 있는 새로운 연결이 만들어진 건데요. 인터넷의 세상이 열리고 우리가 세상의 모든 정보를 어디 도서관에 가지 않아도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알 수 있게 된 세상이 열렸죠. 그리고 두 번째 연결의 혁신은 몇십 년 더 지나서 2007년도에 시작이 됩니다. 스티브 잡스라고 하는 한 천재가 아이폰을 출시하면서 스마트폰의 세상이 열렸는데요. 이때 또 다른 변화가 일어났던 것은 유선 인터넷이 아닌 무선 인터넷의 세상이 열렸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앱스토어. 그냥 수동적으로 내가 활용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프로그래밍하고 코딩을 할 줄 알면 새로운 수없이 많은 앱들을 앱스토어에 올려놓고 이 기기 하나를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사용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우리는 세 번째 연결의 혁신의 문턱에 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게 될 메타버스의 미래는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 눈이 보는 거를 인공지능 알고리즘도 볼 수 있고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알고 있는 정보를 직접 내 눈에 보여줄 수 있는 형태로 인터넷이 진화하고 있는 거죠. 내 뇌의 신호를 직접 읽어내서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이해하거나 아니면 내 손을 움직이고 내 발을 움직일 때 내 몸의 움직임 자체를 직접 인터넷에 적용시킬 수 있는, 그래서 몸의 인터넷, 공간의 인터넷, 이게 다름 아닌 진짜 메타버스의 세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이렇게 인간의 뇌와 뇌가 연결되는 방식이 지금 인터넷과 디지털 그리고 메타버스의 세상을 통해서 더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과거에 우리의 뇌가 진화를 해오면서 지금 이렇게 급격한 변화를 봤어요. 수만 년 전이나 지금이나 모르던 정보를 아는 데 있어서 답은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갑자기 코로나19 때문에 이 변화가 더 가속화됐어요. 그래서 비대면 수업, 원격 진료, 재택근무, 너무나 생소한 기존에 하지 않던 방식들이 갑자기 일상 속에서 스탠다드가 돼버렸습니다. 일상 속에서 표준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세계경제포럼, 다보스 포럼에서도 인터넷과 인공지능, 디지털 세상 속에서 가장 중요해지는 것은 사람과 사람의 연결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더 중요해지는 거는 결국 내가 필요한 정보와 지식을 얻을 수 있는 커뮤니티다라고 정리를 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생각해 볼까요? 부모 입장에선 좀 더 단순하게 질문해 볼게요. 내 아이가 하루 종일 게임을 해요. 이게 과연 아이 뇌에게 좋을까요? 학자들끼리도 굉장히 논란이 많습니다. 제가 아는 친한 교수님이기도 한데 독일의 만프레드 슈피처 교수님 같은 경우는 디지털 치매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에서 이야기하는 바는 아이들이 디지털로만 다른 사람을 접하고 정보를 접하면 이 아이의 뇌는 정상적인 발달을 하기 어렵다. 분명히 많은 문제가 생길 것이고 기억하고 학습하는 것이 다를 것이다. 그래서 디지털 치매라는 조금 충격적인 개념을 만들어가면서까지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반대편에 있는 다른 학자들은 조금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디지털 세상은 빠르게 진화하고 있고 이 디지털 세상, 게임을 모두 뭉뚱그려서 하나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다른 쪽에서는 그런데 똑같은 폭력적인 게임을 해도 멀티플레이어로 팀을 구성해서 이 게임을 했던 아이들의 경우에는 그러한 부정적인 영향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오스트리아 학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게임이 나쁜 게 아니고 기술이 나쁜 게 아니라 어떠한 방식으로 사람들이 이걸 이용하고 이것을 어떠한 방식으로 활용하고 게임을 하는가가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게임을 하는 시간이 늘어나고 디지털 미디어를 접하는 시간이 늘어나는 건 많이 문제라고 보기보다는 이것을 통해서 아이가 정말 멍하니 몇 시간 동안 이걸 보고만 있고 폭력적인 게임을 혼자서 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 이 안에서 이 아이가 원하는 새로운 게임을 자기가 만들어가고 있고 코딩하고 있고 스스로 세상을 만드는 쪽에 있는가, 이 두 가지는 완전히 다른 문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 부모 입장에서 아이가 게임하는 시간이 많은 것만 보지 말고, 그리고 게임을 하거나 디지털 미디어나 아니면 영상을 보는 시간이 많은 것만 보지 않고 이것으로 무엇을 하는가, 누구와 함께 하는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 질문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뭐냐 하면 내가 어떠한 방식으로 관계를 형성하고 학습을 해나가고 있는가에 따라서 부모와 아이 사이에 디지털 갭이 점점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심각한 사회적 문제고요. 최근에 본 통계에 따르면 OECD 전체 평균에 비해서 우리나라의 디지털 갭이 더 크다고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젊은 세대는 OECD 평균보다 훨씬 더 많이 디지털 미디어를 사용하고 컴퓨터를 사용하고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이게 익숙한 세대예요. 반면에 우리 부모님 세대는 충격적이죠. OECD 평균보다도 이러한 디지털 미디어, 카카오톡, 게임 이런 것들을 사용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유난히 OECD 평균보다도 이 디지털 갭이 큰 이유는요. 어르신들, 부모님들이 수치심을 느끼신다는 거예요. 내 아이에게 내가 그걸 못한다는 걸 들키는 게 부끄럽고 내 자식에게 나 이거 할 줄 모르는데 알려줘라고 하는 게 너무나 자존심이 상해서 몰라도 아는 척하지 실제로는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문제가 되는 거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뇌는 뇌와 뇌의 연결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렇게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경험하고 연결을 쌓아나가게 되면 엄마와 아이의 뇌가 멀어지고요. 우리 부모님 세대와 우리의 뇌가 더 이상 연결되기 어려울 정도로 서로 다른 세상을 살게 되는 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부모님께 드리는 팁은 함께 해보세요. 아이의 세상 속으로 같이 들어가서 너무 재밌어 보이는데 이거 몇 시간만 하고 하지 마라. 또 게임하네. 이렇게 혼내지 말고요. 그냥 너 하는 거 그렇게 재밌니? 어, 재밌어. 야, 그럼 나도 좀 가르쳐주라. 나도 이거 재밌는 거 좀 해보자. 그럼 처음엔 아이가 싫어할 수 있어요. 아, 싫어 엄마. 엄마는 재밌다고 할 거야. 엄마는 재미없다고 할 거야. 아, 귀찮아. 이렇지만 아, 진짜 좀 졸르면서 그냥 조금이라도 가르쳐달라고 하면서 아이랑 함께 해보세요. 이거는 일찍 할수록 좋아요. 아이와 나의 거리가 이미 멀어져서 아이가 사춘기가 됐고 몇 년 동안 엄마 없이 나만의 세상을 여기에 만들어 놓은 다음에는 아이의 세상 속으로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근데 오히려 아이가 너무나 이 세상 속에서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고 만들고 싶어하는 그 탐험의 시기에, 그러니까 아이가 자기 아지트를 이미 빌드한 다음이 아닌 아이가 탐험해 나가고 있는 시기에, 야, 난 잘 모르겠는데 네가 대장해라. 나한테 이 세상을 좀 알려줘. 같이 걷자. 이러면 좋아해요. 아이와 사이가 좋은 동료, 친구 부모님들 중에 제일 사이가 좋은 부모님은 엄마 아빠가 아이랑 게임을 같이 해요. 물론 아이가 혼자 할 수 있는 시간도 주지만 그 게임 같이 하는 시간에 아이와 엄마 아빠가 둘 다 굉장히 행복해합니다. 왜냐하면 이거야말로 아이의 세상 속에 내가 걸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 가지 효과가 있어요. 아이의 세상을 내가 같이 경험하니까 뭐가 위험하고 위험하지 않고 이 안에서 내가 조금 더 구분이 잘 되면서 내가 아이한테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아이를 같이 하는 것만으로도 보호해 줄 수 있는 것들이 있고요.
또 하나는요, 아이에게 뿌듯함과 자존감을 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항상 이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이거 안 된다, 야, 이건 이렇게 해야지, 이것도 모르니, 이렇게 부모가 충고하고 조언하고 평가하고 판단하는 이러한 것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반대로 이 디지털 세상 속에서는, 게임 속 세상 속에서는, 메타버스 안에서는 내가 잘 모르잖아요. 아이가 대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아, 엄마 이것도 모르냐 하면서 알려줄 수 있을 때 아이는 어떻게 보면은 내가 그래도 더 잘 안 해, 뿌듯함을 느낄 수 있고 자존감을 느낄 수 있어서 그러한 것 역시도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아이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야말로 우리의 벽을 깨고 모아나의 아빠처럼 절대 바다로 나가면 안 돼, 이게 아니라 우리도 배를 꺼내서 무섭지만 항해를 같이 해보고 아이와 함께 탐험을 해보는 것이 부모로서 꼭 필요한 세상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요.